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인천시가 올해 지역 공항, 백화점 등 다중시설을 대상으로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이 제도는 음식점 간 자율 경쟁을 통해 위생 수준을 향상시켜 식중독 발생을 감소시키고 소비자의 선택권 보장을 통해 영업자의 매출액을 향상시키기 위한 제도입니다. 인천시는 지난해 232개소에 대해 음식점 위생등급을 지정해 전국 1위의 성과를 내며 현재까지 총 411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음식점 위생등급제 지정업소 현황은 식품의약품안전처 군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